뭐랄까요, 괴팍합니다.
호러랑 코미디 복합 장르인 영화인데
정말 큰 충격이었어요.
캐릭터들의 반전 매력들, 후반부에 펼쳐지는 기상천외한
그 다음을 예상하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.
생소해하면서 좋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터프하고 섹시하고 매력적인.
너 이쁘다고 바깥에서 차려주라.
겉으로 보기에 와일드하고 거칠어 보이고.
행마! 여기 침대도 있다! 이건 내 방.
대학생 친구들과 여행을 왔다가 사건에 휘말리는.
어떤 한 사건이 벌어졌을 때 나오는 그 수사에 대한 욕망?
출동이다!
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는 내면을 들여다보는.
산장 세트 디자인을 뽑아내는데 공을 제일 많이 들였던 것 같은데
산장을 통째로 지어버린 거라 굉장히 리얼하고
색감이라든가 그 아기자기함 이런 것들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.
죽이죠!
극중 재필과 상구는 친형제는 아니지만 두 분의 워낙 케미가 좋았어가지고
웃음 참느라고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공승연 양의 또 새로운 모습을 저희 영화 핸섬가이즈를 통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?
최 소장 역할의 박지환 배우랑 남순경 역할의 이규형 배우는 웃음 타율만큼은 주인공 못지않은 콤비다.
마음껏 웃으시고
더위를 싹 날려줄 오싹한
좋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
핸섬가이즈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